우리 지역에서 꾸준히 여성을 주제로 하는 영화제가 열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느덧 6회째를 맞은 광주 여성영화제를 오명신 기자가 소개합니다.
광주 여성영화제의 개막작 인도의 딸입니다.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영화는 밤에 여성이 버스를 탔다는 이유만으로 일면식도 없는 남성들에게 죽임을 당한 한 인도 여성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ज्योति की क्या गलती है कि वो रात को बाहर गई? दोस्त के साथ रात को मूवी देखने जाना कोई क्राइम है?
이처럼 강렬하고도 충격적인 메시지를 통해 여성의 의미를 묻는 이 영화가 우여곡절 끝에 광주를 찾습니다. 자국 내 이미지 실추를 걱정한 인도가 영화를 상영 금지시켰었기 때문입니다.
영국 감독이 직접 만들었는데 여성 감독이 인도에서는 자국 내에서 이렇게 이미지를 실추한다고 방영이 금지됐어요. 하지만 BBC에서는 상영을 이렇게 강행했고요. 지금 또 저희가 광주 여성영화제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충격적이긴 하지만 또 우리 삶이나 지금 지역에서도 이렇게 그냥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해서 개막작으로 선정했습니다.
여성을 소재로 한 다양한 이야기를 소개하는 제6회 광주 여성영화제. 꽃은 핀다라는 주제 아래 11일부터 15일까지 이루어지는 엿새간의 여정이 광주 시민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히 극장에서도 상영된 바 있는 이다와 국내 감독 작품인 위로공단과 거짓말 등의 인기에 힘입어 영화를 관람하기 위한 사전 예약 신청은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성의 눈으로 보는 세상, 모두를 위한 축제라고 하는 모토로 2010년부터 매년 11월 달에 영화제를 진행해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 모토에 맞게 지역 여성들의 어떤 사회적 편견이나 차별 이런 것들에 반대해서 여성들의 다양한 삶을 이야기할 수 있는 여성 문화 공간이면서 지역의 성평등 문화를 확산하려고 하는 이런 영화 축제예요. 그래서 편하게 영화를 통해서 우리 광주 시민들이 오셔가지고 여성들의 삶을 좀 이해하고 그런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면 좋겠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여성 영화제가 아닌 누구나 함께 즐기고 공감할 수 있는 축제, 광주 여성영화제가 오는 11일 드디어 막을 올립니다. CNB 뉴스 오명신입니다.